We're just looking forward to uh, seeing some more. We all can't wait for it. Congratulations. Your twenty twenty-four N L champion, Los Angeles Dodgers.
이겼습니다.
자,
월드시리즈 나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뉴욕 양키스하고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사십삼 년 만에 월드시리즈에서 다시 붙게 됩니다.
네, 그 현장, 역사적인 현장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네.
다저스 응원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오늘 즐기셨는지 현장에서 느낄 수 있었어요.
자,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다저스가 양키스를 물리치고 월드시리즈를 제패했었습니다. Again nineteen eighty-one. 다시 한번 재현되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다저스 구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로스앤젤레스가 날씨가 온화하다 보니 사람들 성격도 여유로워서 스포츠 경기를 보더라도 그리 흥분하지 않는다는 분석에 동의하시나요? 적어도 이날만큼은 적용되지 않는 분석이었습니다. 경기 시작이 오후 다섯 시 팔 분인데 저희도 촬영 준비한다고 일찍 갔거든요. 그런데 뭐 이미 다 들어와 계시더군요. 두세 시간 전부터 가족들과 지인들과 어울려 행복해하는 엘에이 시민들의 모습을 보면서 야구가 단순한 운동 경기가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다저스 구장에서 두꺼비를 만나니까 정말 반갑더군요. 요즘 한국 소주가 주류 사회에서 인기 상승 중입니다. 캘리녀는 스포츠에 정말 진심입니다. 특히 야구를 좋아합니다. 다저스 구장에서는 먹는 재미도 각별합니다. 관중들 사이를 오가며 먹을 걸 전달해주는 이분들은 제발 오래 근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다저스의 감성 같은 분들이거든요. 혹시 스파이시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맵다의 스파이시와 달달한의 sweet을 조합한 신조어로 미국인들, 특히 젊은 층의 입맛을 사로잡는 키워드입니다. 이 맛의 대표 선수가 바로 한국의 고추장 양념입니다. 수많은 미국 매체가 이 고추장의 감칠맛과 중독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치맥까지 유행하다 보니 고추장 양념을 버무린 한국 치킨이 다저스 구장에도 등장합니다. 다저스 구장을 그래도 꽤 갔다고 생각했는데 챔피언십 시리즈를 본다는 기대감 때문일까요? 이 구장의 해지는 모습이 참 근사하구나 새삼스레 실감했습니다. 화면으로 보시는 것보다 열 배는 더 근사했습니다. 촬영 재주가 아직 너무 부족한 거죠. 다저스 구장은 엘에이시 최초의 공원인 엘리시안 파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전에 채석장이었던 언덕이죠. 꽤 높아서 엘에이 다운타운 야경이 특히 근사합니다. 오늘은 엘에이 시청 건물도 다저스 블루로 조명을 밝혔습니다. 여기가 다운타운을 제대로 카메라에 담을 수 있는 사랑받는 포토존이기도 하죠.
다저스 구장은 마치 대형 야외 나이트클럽 같았습니다. 유명한 셀럽들조차 아무리 스케줄이 바빠도 이 경기를 놓칠 수는 없었을 겁니다. 영화배우 제이미폭스, 엘에이 레이커스에서 뛰었던 마이클 쿠퍼, 그리고 배우면서 감독으로도 활동하는 캐리 워싱턴, 엘에이 캐런 베스 시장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신나셨네요. 다저스의 승리를 위해 필요한 건 우리 모두의 응원일 텐데 이날 엘에이 야구 팬들은 정말 제대로 목이 쉴 만큼 외쳐댔습니다. 엘에이에 살면서 처음에 참 신기했던 게 엘에이 스포츠 팬들이 경기 보면서 크게 흥분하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이런 이유를 전문가들은 다른 지역은 종목별 프랜차이즈가 없는 경우가 많지만 엘에이의 경우 야구는 다저스, 농구는 레이커스 같이 다양한 대형 프랜차이즈들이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경기 결과에 크게 연연해 하지 않는다는 분석도 하더라고요. 이천이십삼 년에 나온 조사를 보면 루이지애나 스포츠 팬들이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경기를 보는 걸로 나옵니다. 경기 결과에 목숨을 건다는 거죠. 이번에는 엘에이 다저스 팬들이 그랬습니다. 선수들의 팔과 다리에 힘을 실어주는 정말 열정적인 응원을 네 시간 동안 지치지 않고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월드시리즈 때는 얼마나 목소리가 쉴까요?
Friday night, game one of the World Series, Dodgers, Yankees. What's your message to these Dodger fans? Yeah, I can't wait. This is what we've always dreamed about, you know, and I uh, just want to thank the Dodgers fans for coming out and creating an electric environment today in the past, uh, past couple series, and we're just looking forward to uh, seeing some more. We all can't wait for it. Congratulations. Your twenty twenty-four N L champion, Los Angeles Dodgers.
우! <laughs> 와, 역사의 순간에 같이 있었어요. 오늘 어떤 날?
야, 세상에 참네.
<laughs>
다저스가 월드시리즈에 진출한 날입니다.
네.
이런 날이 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하긴 뭐 기대는 했었어요.
엠엘비 사무국에서 가장 원하는 시나리오가 오늘 완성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사실 뭐 뉴욕에 계신 분들은 서브웨이 시리즈가 다시 만들어지기를 기대하셨다는 뭐 그런 뉴스도 들었는데 엠엘비 사무국뿐만 아니라 사실 야구 팬들이 가장 기대하는 게 뉴욕의 양키스하고 이쪽 엘에이의 다저스하고 동부와 서부와 붙는 이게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처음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우후!
사십삼 년 만에 펼쳐지는 격돌입니다.
네, 오늘 경기 너무 재밌었고요. 다섯 시에 시작해서 한 여덟 시 반 정도까지 했던 것 같은데 메츠가 따라오면 또 도망가고 막 이런 식으로 아주 밀고 당기고의 재미가 있었던, 묘미가 있었던 그런 경기였고요. 마지막에 훅 달아나니까 안심되면서 와, 이렇게 점수를 지켰으면 좋겠다. 정말 힘차게 응원했던 세 시간 반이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만루에서 메츠가 그냥 무위로 끝나길래 그때 알았습니다.
네.
오늘 이겼다.
뭘 알아서.
<laughs> 오늘 이겼다.
<laughs> 희망했죠, 희망했죠.
네. 어, 그런데 실제로 그런 바람처럼 그런 기대처럼 결국 네, 엘에이 다저스가 뉴욕 메츠를 시리즈 전적 사 대 이로 무찌르고 월드시리즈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laughs> 네. 우후! 간다!
네.
월드시리즈 간다! <laughs>
저희가 어떻게 여기 챔피언십 리그까지는 저희 형편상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월드 시리즈만큼은 그냥 집에서 보든가 어디 뭐 스포츠 경기해주는 바에 가서 구경하든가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월드 시리즈 티켓만큼은 저희가 감당이 안 되네요.
아, 네. 네. 아, 그래도 마음은 여기 와 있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아주 격하게 응원했고요. 그 마음 여기다 남겨놓고 갑니다. 다저스가 그 마음 챙겨서 월드시리즈 우승까지 획득하리라 믿습니다.
요새 좀 경기도 좀 쉽지 않다 그래서 많이 의기소침해 있는 경우가 있는데 다저스의 월드 시리즈 진출이 타운에 활기를 불어넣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오늘 응원하느라고 목이 완전히 갔는데 성대를 다시 열고, 네, 제가 그 다저스 그러면은 어떻게 하시는지 알죠?
다저스 화이팅! 한번 해야죠. 네. 네. 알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고 다저스!
화이팅!